이제 찬이 또 어, 이삭이 또 강이삭, 예, 우리 윤찌 뭐 다 아시겠지만 먹방 여신 갈라버릴게요.
<laughs> 귀엽다, 귀여워. 아유.
자, 야, 여기 종원이 형이, 종원이 형이 하는 데야.
타이머 세팅.
어?
타이머.
타이머? 그럴 줄 알고 가져왔지. 타이머까지 정확하게 예, 준비를 해왔습니다.
웬일이래.
그냥 짜장면 일반.
이러면은 일반 열두 개 시킬 건데, 그 사장님 뭐 방송이라고 뭐 서비스로 뭐 더 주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정말로 정량. 예, 고기도 이백 그램이잖아요? 이백 그램으로 주십시오.
근데 맞는 말이긴 한데 뭔가 생각 안 하신 것 같은데.
어, 김칫국 마시고 있어.
<laughs> 그냥 김치국 마실 것 같은데.
무슨 긴장을 하고 있어.
아, 오빠 자신 있어요?
야, 푸파 처음 해? 아, 나는 너 발라버린다니까 진짜.
아, 진짜 내가 생선
어?
누나 마음가짐이 어떻게 돼요?
가시예요? 아, 나는 그냥 일단 무조건 열심히 해야지.
근데 이거는 알려줄게. 이거 알, 일, 일 분이야.
아, 근데 나도 이거 실수했다는 거 인정해.
진짜 일 분이야. 야, 근데 하지만 우리는 방송인 아닙니까? 할 수 있게끔 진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맞지.
긴장 안 했어. 너 긴장했니? 이따가?
뭐요? 아니요, 지금 배고파요.
어.
빨리 그냥 먹고 싶어.
오.
아, 배고파?
이제 이삭이 한 그릇 정도 쳐바를게요.
전 솔직히 말해서 마음가짐이요. 여자만 이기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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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꿈이 큰데?
<laughs>
윤지야, 너 짜장면 열 그릇 그 영상 본 적 있거든? 애기더라.
모니터링 했죠. 모니터링.
애기야. 느는 게 후루룩, 음, 후루룩, 음, 후루룩.
아니, 오빠.
아.
이기고 말해. 이기고 말해, 이기고.
룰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죠, 그렇죠.
요번 룰은 새로 기록을 세우는 쟁탈전입니다. 총 열두 그릇을 깔고 일 분 동안 네 개, 네 개, 네 개를 먹어야 돼요. 실패하면 그냥 끝! 성공하게 되면은 오늘 월이 형님께서 한방 부산을, 어, 참고로 오늘 오전에도 파를 했습니다.
그렇죠. 한방부상 미션.
예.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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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벌써 나왔어.
예, 미리 비벼둘 겁니다. 나오는데 비벼. 비벼요. 어.
오, 어,
오!
크다. 많다.
정량 맞죠?
사장님, 이거 정량 맞아요?
네, 정량 맞아요.
됐다.
잠깐만. 실화임 크기?
이거, 이거 정량이라고 이게?
잠깐만.
아니, 나, 야. 너 홍콩반점 왜 얘기했어? 우선 형님들 나오는 거 먼저 좀 비빌게요. 형님들 가위 써도 되죠?
다 있어도 돼.
예.
짜장면 안 되지.
야, 겁나 많아.
가위 안 되고 비비는 것만.
와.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자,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아.
가성비 맞지?
저희 오늘 홍콩반점 홍보하러 온 겁니다. 네. 어.
<laughs>
갑니다, 여러분들. 예. 준비됐습니까? 예, 도전, 도전, 도전. 형님들, 예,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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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일 분 이십 초로 맞춰놨어요. 일 분 이십 초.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보자!
짝. 기다려봐. 일 분 십 초.
이, 일, 됐어.
짝.
괜찮아?
형님, 형님, 제가 세 그릇 먹고 한 그릇을 남겼습니다, 여러분들. 예, 제가
먼, 아, 먼저 낄 때 삼십 초.
뭐? 진짜?
아니, 먼저 낄 때 삼십 초.
야, 나만 고백이 싫었냐? 왜 이렇게 많아?
양념까지 양념까지.
음. 아니요, 단무지 좀 주세요. 단무지 좀 주세요. 못 먹겠어요. 못 먹겠어요. 아! 단무지. 단무지. 아, 아, 잠깐만요. 아, 씨.
짜장면 만들어.
여기, 여기 좀 치우고 갈게. 어. 음. 어. 아.
아, 죽을 것 같아.
야, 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어, 많이 먹어. 어, 더 줄까? 더 줄까? 더 줘? 나, 아니, 나는 뚝배기 주셨어. <laughs> 나 뚝배기 줬어. 얘들아, 응? 음. 야, 여기 진짜 가성비가 뚝배기가 이만큼 나와요. 음. 뚝배기가, 야, 양 많네. 음.
형님 왜 이렇게 못 드세요?
아, 아, 야. 음. 어. 음.
와, 고기다.
음. 아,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음. 음. 아, 음. 음. 아. 아. 음. 아. 아. 아, 아, 겁나 안 씹혔어, 씨. 다 먹었어?
아! 아!
와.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나 너무 아쉽게 졌어 지금.
아, 아니야.
아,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짜리.
아,
어?
일단
와, 나 진짜 나 너.
그냥 이것만 저 이 정도면 누가 이 등일까요? <laughs> 나 면은 다 먹긴 했거든. 면은 다 먹긴 했어.
아, 너무 아쉽네.
면은 다 먹긴 했어.
어?
사장님 탕수육 하나만 주세요.
오, 예. 아, 진짜
<laughs> 수염을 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탕수육? 탕수육?
오빠 계산한 거 아니야?
탕수육을
나 진짜 이거 금방 먹을 수 있는데, 어, 우리 어려움인데 말씀이니까 말 들어야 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너 근데 진짜 탕수육 시켰은 거야?
어.
또 먹으려고?
나보네요.
아니, 나는 이거 먹고 있는 사이에 나 먹고 있으라 했지.
야, 야, 이걸 보고 이거를 <laughs> 이래서 좀 흥미로워요. 어? 좀 뭔가
음, 맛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저 어떻게 먹어 저거. 근데 물도 안 들어가요 지금.
어.
아우.
하여튼간 짜장면 미션은 내년 일월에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
연중 행사네요. 연중 행사.
어, 그치, 그치.